또 너무 뭐지?
연락이나 안부 인사하고 싶다는 분 봤어.
그래서 세구님이랑 비차님이랑은 모르겠어. 저한테 워낙 뉴진스 같은 분들이라 뭔가 연락드리기가 <laughs>
뉴진스급인가요? <laughs> 와우. 와우.
저한테 장원영 뉴진스 이런 느낌이거든요.
아니 그 정도라고? 아니 그 정도라고?
방송을 시작하기도 전에 그분들 방송을 보면서 버튜버 공부를 했거든요.
어라라라라라라라. 어라라라라.
이세돌 분들 보면서.
어?
사실 연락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뭔가 내가 더 잘 되면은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어요.
<laughs> 아니죠.
그리고 요번에 또 그래도 컨텐츠 간간히 나가면서 인사드리고 하는 게 좀
연락 주세요. 비몽님.
바로 드립니다. 안부 인사 정도는 이제 뭐 연말 연초엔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.
그러니까 안부 인사 해도 되고 연락하시고 싶으면 언제든 하세요.
<laughs> 네. <laughs> 바로 보냈어. 맞아. 솔직히 나 개조스 면접 떨어지고 울기도 했었고 아프리카 와서 숲에 와서 구아프리카 지금 숲에 와서 뭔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전 얘기하는 거 좋아해서.
뭔가 되게 좀 스토리가 많이 쌓인 것 같아요.
<laughs> 귀여워. 아니 근데 제가 버튜버 친구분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이제 언니들 제외하면은 거의 버추얼 하시는 분 모르니까 저는 말 걸어주시면 좋죠. 왜 그래? 왜 그래? 이런 거 왜?
디코로 사랑 고백하고 왔습니다. 후. <laughs> 뭘 악성 메일단이야. 아니 근데 그거 생각나네. 머싸님은 메일 안 오고 디코로 온다고 한 거?